기독교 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을 상대로 제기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모두 기각됐습니다. 감독회장 선거 직후 소송이 제기되면서 다소 혼란스러웠던 감리교 내부는 이철 감독회장을 중심으로 빠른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감리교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모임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라오스에 제일 호 평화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평화 선교사는 선교 현장에 평화를 만드는 선교사를 뜻합니다. 광주 전남 지역 교회들이 미자립 교회를 지원하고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에 나섰습니다. 이십이 년간 친환경 농법으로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에 비전을 품고 있는 전남 함평의 한 농촌교회를 취재했습니다. 찬양곡 하나님의 은혜를 작사한 미국 고든 코넬 신학대학원 조은아 교수가 은혜 입은 자의 삶을 펴냈습니다. 찬양곡에 담긴 의미를 선교적 관점에서 풀어냈습니다. 새로 나온 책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을 상대로 제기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모두 기각됐습니다. 감독회장 선거 직후 소송이 제기되면서 다소 혼란스러웠던 감리교 내부는 이철 감독회장을 중심으로 빠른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이철 감독회장을 상대로 제기된 두 건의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모두 기각됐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제오십일 민사부는 감독회장 직무대행이었던 윤보환 목사의 동생 윤모 장로가 기독교대한감리회와 이철 감독회장을 상대로 제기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또 전명구 감독회장 시절 감리교 본부에서 일했던 지모 목사가 제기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도 기각했습니다. 윤모 장로와 지모 목사는 선거권자 선출 과정의 절차적 문제와 후보자 등록 과정의 절차적 혼선으로 미주자치위원회 선거권자들이 기호 삼 번을 배정받은 이철 후보에게 투표할 수 없었던 점, 금권선거 의혹, 이철 후보의 자격 문제 등을 이유로 선거 무효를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들의 주장을 모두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결정문에서 중부연회 회의록과 감리회 교리와 장정을 근거로 선거권자를 선출하는 결의가 부존재하다고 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법원은 또 미주자치위원회에서 선거권 행사를 실질적으로 제한받은 사람은 이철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이었고 그 범위를 전체로 넓히더라도 선거 결과에 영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금권선거 주장에 대해선 객관적인 자료를 찾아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법원은 이철 후보가 목회하던 강릉중앙교회가 지방경계법을 어겨 후보 자격이 없다는 주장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동부연회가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분할경계조정위원회로부터 경계조정안을 보고받고 확정 결의했다면서 경계조정 결정의 효력을 부인할 만한 사정을 찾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법원이 감독회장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모두 기각했지만 본안 소송은 이어지게 됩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본부는 향후 진행될 본안 소송에서도 교단 안정을 이룰 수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성실히 재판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평화 선교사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기독교 대한감리회 사회선교단체인 고난받는이들과 함께하는 모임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서 라오스에 제일 호 평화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다음 달 중에 라오스로 떠나는 정유훈, 이관택 선교사 부부. 이들은 고난받는이들과 함께하는 모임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파송하는 제일 호 평화선교사입니다. 당초 지난해 출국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미뤄졌습니다. 평화선교사는 말 그대로 선교 현장에 평화를 만드는 선교사를 뜻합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삼십 년 가까운 내전으로 지친 라오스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화를 심어주는 일이 더 시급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라오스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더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연결을 할 수 있게 저희가 그런 역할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한국교회와 또 아시아 교회 공동체와 라오스의 공동체를 연결하는 그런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라오스는 내전과 인도차이나 전쟁으로 인해 팔천만 개 정도의 불발탄이 묻혀 있습니다. 불발탄 제거를 위해 정부와 국제사회가 노력하고 있지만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망가진 마을 공동체에 대한 대안은 부족한 현실입니다. 정유훈, 이관택 선교사 부부는 불발탄이 많은 지역에 들어가 마을 주민들과 함께 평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저희가 물론 직접 불발탄을 제거할 수는 없지만 그 불발탄 때문에 파괴된 마을에 직접 들어가서 그분들과 함께, 어, 함께 살아가며 그분들을 치유하고 또 그분들과 함께 마을을 세워가는 그런 일을 하려고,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을 파송한 고난함께와 신내감리교회, 기독교대한감리회도 제일 호 평화선교사라는 자부심으로 사역에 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그 땅에서 그 땅의 사람들을 통해서 아파하시는 모습들에 우리 이관택 선교사와 정유훈 선교사 부부가 함께 감으로 하나님의 아픔에 동참하면서 그 땅의 평화를 만들어내는 일을 위해서 일을 할 겁니다.
정유훈, 이관택 선교사 부부는 사월 중 라오스에 도착해 일 년여 동안 현지 언어와 문화를 익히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교회들이 미자립 교회 자립 지원과 공공성 강화를 위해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전남 함평의 한 농촌교회가 친환경 농법 전수와 농산물 도농 직거래로 교회는 물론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현장을 송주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해 앞바다가 내려다 보여 석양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이곳은 오리농법으로 수확하는 친환경 쌀과 양파, 마늘 산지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를 많이 먹으면 세상 좋다요, 겁나게. 예. 양파 많이 먹고 마늘 많이 먹으면 항암 역할 된다고 그래, 그것이. 그러면 그렇고 약도 뭐 지방은 친환경 약 쓰지.
천구백팔십팔 년 함평 전원교회에 부임해 삼십삼 년째 농촌 목회를 이어가는 서종석 목사는 고령화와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겹쳐 오 년 안에 문 닫는 농촌 교회들이 속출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부임 초기 백팔십 가구였던 농가도 현재 칠십팔 가구 정도만 남았고 성도 수도 자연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 목사는 농촌 목회는 생명운동이자 선교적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농촌과 도시를 잇는 농도 공동체를 형성해 농촌 미자립교회 자립과 농가 소득을 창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계 선교지의 대부분이 농어촌 지역인 점을 감안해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선교는 어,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는 것이 선교잖아요. 그 지역에 맞게 선교. 그러니까 그야말로 농어촌 목회는 선교예요.
서종석 목사는 함평군 지원 아래 천구백구십구 년 농민 교인들과 오리농법 벼농사를 실시해 함평군 내 친환경 단지로 발전하는 초석을 놓았습니다. 현재 사십칠 점 일 헥타르가 넘는 논에서 재배된 친환경 쌀은 함평의 대표적 친환경 특산품이 됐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영농조합법인을 설립해 양파와 마늘 등 특산품을 도시교회 소비자들에게 직거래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함평 전원교회는 이 지역 칠십여 농가가 재배하는 친환경 쌀과 양파, 마늘 등 특산품을 도시 학교 급식과 도시교회 소비자들에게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서종석 목사는 최근 총회 교회 자립개발원 광주전남권역에서 추진하는 사회적 협동조합 요셉의 창고 준비위원장으로 선임되면서 농산물 도농 직거래를 사회적 협동조합의 사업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농어촌에 맞는 일을 해야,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연대해 나가면은 농어촌 목회가, 네? 작지만은 목회자가 목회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 사회적 기업으로 예, 예, 비영리 단체 이, 이 조합이 꼭 필요하다 그 말이죠.
이러한 사회적 협동조합 추진 움직임에 미자립교회 자립지원기구인 예장합동 총회 교회자립개발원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사회적 기능 혹은 역할, 또 교회 간에 서로 돕는 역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성도들이 더 많이 참여해서 총체적으로 하나님 나라도 펼쳐가고 또 풍성한 이런 그, 어, 각 분야의 사역들이 일어나면 좋겠다 하는 것이.
농촌교회가 미자립교회의 대명사가 아닌 농촌과 도시를 잇는 가교 역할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찬양 하나님의 은혜를 작사한 미국 고든 코넬 신학대학원 조은아 교수가 곡에 담긴 의미를 선교적 관점에서 풀어낸 책 은혜 입은 자의 삶을 발표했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순교자의 가정에서 태어나 사대째 신앙을 이어오며 청소년기에 캐나다로 이민한 조은아 교수. 카자흐스탄에서 개척 선교사로 사역하기도 한 조 교수는 현재 미국 고든 코넬 신학대학원에서 선교학 교수와 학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그가 선교지로 떠나기 전 드린 기도는 한 편의 시로 기록돼 국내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찬양 하나님의 은혜로 탄생합니다. 이 찬양 하나님의 은혜에 담긴 선교의 개념과 실천을 기록한 책 은혜 입은 자의 삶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헌신이 우리의 삶을 가능하게 하고 우리의 헌신도 가능하게 하고 어, 선교에 동참하게 하는 것도 가능하게 한다라는 그 마음이 그 가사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고 지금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것, 어, 그것을 좀 새롭게 발견하면서 감사드리기 위해서 글을 썼고,
저자는 자신이 지금껏 살아온 삶과 그 삶 가운데 만난 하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이 주신 선교의 소명과 선교 중 경험한 은혜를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자 선교학자로서 담아냈습니다. 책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어떤 가치관과 소명을 품고 살아야 하는지 설명합니다.
은혜 입은 자의 삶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어, 음, 거기에 합당한 어, 삶을 살아야 할 텐데, 그것은 은혜를 갚는 삶이 아니라 어, 이 은혜는 결코 갚을 수 없는 삶이라는 것을 어, 어, 겸손히 인정하면서 하루하루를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사는 게 은혜 입은 자의 삶이 아닌가.
회화 작품을 통해 성경 이야기를 소개하는 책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가 출간됐습니다. 책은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에 음식 이미지를 삽입한 기독교 미술가 이호연 작가의 작품들을 싣고 있습니다. 책은 이 작가의 그림들의 이야기를 얹어 사람은 먹을 것이 아닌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할 때 배고픔을 해결하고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사십여 년간 방파선교회 사무총장으로 섬긴 김영곤 목사가 이천십칠 년 은퇴 후 순회 선교사로 활동하며 선교사들을 위로하고 지도했던 일을 기록해 책으로 발표했습니다. 김 목사의 책 말하고 걸을 수 있을 때까지는 남태평양을 중심으로 열 개 나라를 순회한 과정과 그 가운데 깨달은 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책에는 저자의 연보와 선교에 대한 생각도 담겼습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울산성결교회 한대수 담임 목사의 취임 감사 예배가 열렸습니다. 포항성시화운동본부도 김영걸 신임 대표본부장의 취임 예배를 드렸습니다. 울산성결교회가 한대수 담임 목사 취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대수 목사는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데 힘쓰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울산교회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을 따라서 계속해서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제자들을 만들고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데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방역의 모범이 되고 지역사회에 유익을 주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목사는 서울신학대학교와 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 풀러신학대학원에서 목회학 박사를 받았으며 부여 옥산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거쳐 울산 성결교회에 부임했습니다. 포항 성시화운동본부 제육 대 대표본부장으로 포항동부교회 김영걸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김영걸 신임 대표본부장은 교회 회복의 구심점 역할을 잘 감당하겠다며 영적인 문화운동을 위한 가교 역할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여러 이사님들, 또 지도위원 목사님들, 또 홀리 회장님들, 위원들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기간이지만은 성심성의껏 잘 섬겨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배에선 포항소망교회 김원주 목사가 설교했고 포항장성교회 박석진 목사가 축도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안전한 예배를 위한 우리의 약속이라는 동영상을 제작해 회원 교단에 보급했습니다. 한교총이 제작한 영상은 한교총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세계성시화운동본부와 한국기독교 공공정책협의회가 사월 칠일 열리는 재보궐선거 투표에 참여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이들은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인 투표권을 바르게 행사하는 것이 백마디 말보다 힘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은 다음 달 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미얀마의 민주화와 평화를 위한 기도회를 엽니다. 기도회는 사전 신청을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미얀마 출신 난민이 참여해 미얀마 민주화운동 맥락과 현지 상황을 증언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팔월 광화문 집회 참석자들에게 교회 출입을 허용한 육십 대 목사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최근 감염병관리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대구 모교회 목사 A씨에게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기온도 최대 육 도가량 올라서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영상 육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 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